자, 우리 거실 아이들 지금 맛있는 간식을 애타게 기다리면서 지금 앉아 있어요. 자, 한쪽에서는 맛있는 계란을 준비하고 있고요. 한쪽에서는 황태채, 그리고 또 맛있는 간식, 그리고 닭고기가 익어가고 있어요. 우리 애기들 지금 30분 넘게 기다리고 있어요. 네. <laughs> 자, 우리 보람이 조금만 기다려. 우리 베리, 우리 까꿍이, 우리 깜비, 우리 향기, 우리 아가들 지금 오늘 하루 굉장히 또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될 것 같아요. 예, 기대찬 눈으로 지금 계속 바라보고 있어요. 예, 우리 아가들 맛있게 준비해서 골고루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. 베리야, 베리 안 돼. 아직 준비 안 돼서 거기 앉아있어, 베리. 자, 요 선을 넘으면 안 돼요. 요 선을. <laughs> 알았지, 애기들? <laughs> 자, 이따 우리 아가들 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